고용시장 충격도 심각합니다. 지난달 일자리를 잃어 이 구직급여를 신청한 사람들이 크게 늘면서 지급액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65만 명이 1조 원에 육박하는 구직급여를 받았습니다. 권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촉발한 고용 충격이 지난달 통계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지난달 고용보험기금에서 빠져나간 구직급여는 1조 원에 육박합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4.6% 급증한 것으로 한 달 구직급여 지급액으로는 역대 최대입니다. 고용보험 가입자 수도 뚝 떨어졌습니다. 지난 3월 가입자 증가폭이 20만 명대로 떨어진 지 한 달 만에 10만 명대로 주저앉았습니다.
가입자 증가폭의 둔화는 보건복지, 숙박음식, 교육서비스 도소매 등 대면 서비스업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와 개학 연기 등의 영향이 주된 원인으로.
기업이 채용을 축소하거나 연기하면서 직격탄을 맞은 건 청년 취업준비생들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상반기 채용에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리더라고요. 고용하는 데 있어서 좀 소극적인 면을 보이지 않을까 예상이.
연령별 통계를 보면 지난달 고용보험 가입자가 40대, 50대, 60대 이상에서 모두 증가한 반면 29세 이하와 30대에선 각각 4만 7천 명, 5만 7천 명 감소했습니다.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은 전국민 고용보험 제도를 위한 첫 단계로 내년부터 학습지 교사와 같은 특수고용직 종사자와 예술인에게 고용보험을 적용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BSCNBC 권준수입니다.